아론은 자기를 위한 속죄제에 수송아지를 들이되 자기와 집안을 위하여 속죄하고 또그두 염소를 가지고 해망문 여호와 앞에 두고 두 염소를 위하여 제비법되 한 제비는 여호와를 위하고 한 제비는 아사세를 위하여 할지며 아론은 여호를 와 위하여 제비법은 염소를 속죄제로 드리고 아사세를 위하여 제비법은 염소는 산채로 여호와 앞에 두었다가 그것으로 속죄하고 아사세를 위하여 광야로 보낼지니라 아론은 자기를 위한 속죄제에 수송아지를 드리되 자기와 집안을 위하여 속죄하고 또그두 염소를 가지고 해망문 여호와 앞에 두고 두 염소를 위하여 제비법되 한 제비는 여호와를 위하고 한 제비는 아사세를 위하여 할지며 아론은 여호를 와 위하여 제비법은 염소를 속죄제로 드리고 아사세를 위하여 제비법은 염소는 산채로 여호와 앞에 두었다가 그것으로 속죄하고 아사세를 위하여 광야로 보낼지니라 아론은 자기를 위한 속죄제에 수송아지를 드리되 자기와 집안을 위하여 속죄하고 또그두 염소를 가지고 해망문 여호와 앞에 두고 두 염소를 위하여 제비법되 한 제비는 여호와를 위하고 한 제비는 아사세를 위하여 할지며 아론은 여호를 와 위하여 제비법은 염소를 속죄제로 드리고 아사세를 위하여 제비법은 염소는 산채로 여호와 앞에 두었다가 그것으로 속죄하고 아사세를 위하여 광야로 보낼지니라 아론은 자기를 위한 속죄제에 수송아지를 드리되 자기와 집안을 위하여 속죄하고 또그두 염소를 가지고 해망문 여호와 앞에 두고 두 염소를 위하여 제비법되 한 제비는 여호와를 위하고 한 제비는 아사세를 위하여 할지며 아론은 여호를 와 위하여 제비법은 염소를 속죄제로 드리고 아사세를 위하여 제비법은 염소는 산채로 여호와 앞에 두었다가 그것으로 속죄하고 아사세를 위하여 광야로 보낼지니라 아론은 자기를 위한 속죄제의 수송아지를 들이되 자기와 집안을 위하여 속죄하고, 또그두 염소를 가지고 해망문 여호와 앞에 두고, 두 염소를 위하여 제비법되한 제비는 여호와를 위하고, 한 제비는 아사세를 위하 여 할지며, 아론은 여호와를 위하 여 제비법은 염소를 속죄제로 드리고, 아사세를 위하 여 제비법은 염소는 산채로 여호와 앞에 두었다가, 그것으로 속죄하고 아사세를 위하 여 광야로 보낼지니라. 아론은 자기를 위한 속죄제의 수송아지를 들이되, 자기와 집안을 위하여 속죄하고, 또그두 염소를 가지고 해망문 여호와 앞에 두고, 두 염소를 위하여 제비법되한 제비는 여호와를 위하고, 한 제비는 아사세를 위하여 할지며, 아론은 여호와를 위하여 제비법은 염소를 속죄제로 드리고, 아사세를 위하여 제비법은 염소는 산채로 여호와 앞에 두었다가, 그것으로 속죄하고 아사세를 위하여 광야로 보낼지니라. 아론은 자기를 위한 속죄제의수송아지를 들이되 자기와 집안을 위하여 속죄하고 또그두 염소를 가지고 해망문 여호와 앞에 두고 두 염소를 위하여 제비법되 한 제비는 여호와를 위하고 한 제비는 아사세를 위하여 할지며 아론은 여호를 와 위하여 제비법은 염소를 속죄제로 드리고 아사세를 위하여 제비법은 염소는 산채로 여호와 앞에 두었다가 그것으로 속죄하고 아사세를 위하여 광야로 보낼지니라 아론은 자기를 위한 속죄제에 수송아지를 드리되 자기와 집안을 위하여 속죄하고 또그두 염소를 가지고 해망문 여호와 앞에 두고 두 염소를 위하여 제비법되 한 제비는 여호와를 위하고 한 제비는 아사세를 위하여 할지며 아론은 여호를 와 위하여 제비법은 염소를 속죄제로 드리고 아사세를 위하여 제비법은 염소는 산채로 여호와 앞에 두었다가 그것으로 속죄하고 아사세를 위하여 광야로 보낼지니라 아론은 자기를 위한 속죄제에 수송아지를 드리되 자기와 집안을 위하여 속죄하고 또그두 염소를 가지고 해망문 여호와 앞에 두고 두 염소를 위하여 제비법되 한 제비는 여호와를 위하고 한 제비는 아사세를 위하여 할지며 아론은 여호를 와 위하여 제비법은 염소를 속죄제로 드리고 아사세를 위하여 제비법은 염소는 산채로 여호와 앞에 두었다가 그것으로 속죄하고 아사세를 위하여 광야로 보낼지니라 아론은 자기를 위한 속죄제의 수송아지를 드리되, 자기와 집안을 위하여 속죄하고, 또그두 염소를 가지고 해망문 여호와 앞에 두고, 두 염소를 위하여 제비법되한 제비는 여호와를 위하여, 한 제비는 아사세를 위하여 할지며, 아론은 여호와를 위하여 제비법은 염소를 속죄제로 드리고, 아사세를 위하여 제비법은 염소는 산채로 여호와 앞에 두었다가, 그것으로 속죄하고 아사세를 위하여 광야로 보낼지니라. 아론은 자기를 위한 속죄제에 수송아지를 들이되 자기와 집안을 위하여 속죄하고 또그두 염소를 가지고 해망문 여호와 앞에 두고 두 염소를 위하여 제비법되 한 제비는 여호와를 위하고 한 제비는 아사세를 위하여 할지며 아론은 여호를 와 위하여 제비법은 염소를 속죄제로 드리고 아사세를 위하여 제비법은 염소는 산채로 여호와 앞에 두었다가 그것으로 속죄하고 아사세를 위하여 광야로 보낼지니라 아론은 자기를 위한 속죄제에 수송아지를 들이되 자기와 집안을 위하여 속죄하고 또그두 염소를 가지고 해망문 여호와 앞에 두고 두 염소를 위하여 제비법되 한 제비는 여호와를 위하고 한 제비는 아사세를 위하여 할지며 아론은 여호를 와 위하여 제비법은 염소를 속죄제로 드리고 아사세를 위하여 제비법은 염소는 산채로 여호와 앞에 두었다가 그것으로 속죄하고 아사세를 위하여 광야로 보낼지니라 아론은 자기를 위한 속죄제에 수송아지를 드리되 자기와 집안을 위하여 속죄하고 또그두 염소를 가지고 해망문 여호와 앞에 두고 두 염소를 위하여 제비법되 한 제비는 여호와를 위하고 한 제비는 아사세를 위하여 할지며 아론은 여호를 와 위하여 제비법은 염소를 속죄제로 드리고 아사세를 위하여 제비법은 염소는 산채로 여호와 앞에 두었다가 그것으로 속죄하고 아사세를 위하여 광야로 보낼지니라 아론은 자기를 위한 속죄제에 수송아지를 드리되 자기와 집안을 위하여 속죄하고 또그두 염소를 가지고 해망문 여호와 앞에 두고 두 염소를 위하여 제비법되 한 제비는 여호와를 위하고 한 제비는 아사세를 위하여 할지며 아론은 여호를 와 위하여 제비법은 염소를 속죄제로 드리고 아사세를 위하여 제비법은 염소는 산채로 여호와 앞에 두었다가 그것으로 속죄하고 아사세를 위하여 광야로 보낼지니라 아론은 자기를 위한 속죄제의 수송아지를 드리되, 자기와 집안을 위하여 속죄하고, 또그두 염소를 가지고 해망문 여호와 앞에 두고, 두 염소를 위하여 제비법되한 제비는 여호와를 위하고, 한 제비는 아사세를 위하여 할지며, 아론은 여호와를 위하여 제비법은 염소를 속죄제로 드리고, 아사세를 위하여 제비법은 염소는 산채로 여호와 앞에 두었다가, 그것으로 속죄하고 아사세를 위하여 광야로 보낼지니라. 아론은 자기를 위한 속죄제에 수송아지를 들이되 자기와 집안을 위하여 속죄하고 또그두 염소를 가지고 해망문 여호와 앞에 두고 두 염소를 위하여 제비법되 한 제비는 여호와를 위하고 한 제비는 아사세를 위하여 할지며 아론은 여호를 와 위하여 제비법은 염소를 속죄제로 드리고 아사세를 위하여 제비법은 염소는 산채로 여호와 앞에 두었다가 그것으로 속죄하고 아사세를 위하여 광야로 보낼지니라 아론은 자기를 위한 속죄제의수송아지를 들이되 자기와 집안을 위하여 속죄하고 또그두 염소를 가지고 해망문 여호와 앞에 두고 두 염소를 위하여 제비법되 한 제비는 여호와를 위하고 한 제비는 아사세를 위하여 할지며 아론은 여호를 와 위하여 제비법은 염소를 속죄제로 드리고 아사세를 위하여 제비법은 염소는 산채로 여호와 앞에 두었다가 그것으로 속죄하고 아사세를 위하여 광야로 보낼지니라 아론은 자기를 위한 속죄제에 수송아지를 드리되 자기와 집안을 위하여 속죄하고 또그두 염소를 가지고 해망문 여호와 앞에 두고 두 염소를 위하여 제비법되 한 제비는 여호와를 위하고 한 제비는 아사세를 위하여 할지며 아론은 여호를 와 위하여 제비법은 염소를 속죄제로 드리고 아사세를 위하여 제비법은 염소는 산채로 여호와 앞에 두었다가 그것으로 속죄하고 아사세를 위하여 광야로 보낼지니라 아론은 자기를 위한 속죄제에 수송아지를 드리되 자기와 집안을 위하여 속죄하고 또그두 염소를 가지고 해망문 여호와 앞에 두고 두 염소를 위하여 제비법되 한 제비는 여호와를 위하고 한 제비는 아사세를 위하여 할지며 아론은 여호를 와 위하여 제비법은 염소를 속죄제로 드리고 아사세를 위하여 제비법은 염소는 산채로 여호와 앞에 두었다가 그것으로 속죄하고 아사세를 위하여 광야로 보낼지니라 아론은 자기를 위한 속죄제의 수송아지를 드리되, 자기와 집안을 위하여 속죄하고, 또그두 염소를 가지고 해망문 여호와 앞에 두고, 두 염소를 위하여 제비법되한 제비는 여호와를 위하고, 한 제비는 아사세를 위하 여 할지며, 아론은 여호와를 위하 여 제비법은 염소를 속죄제로 드리고, 아사세를 위하 여 제비법은 염소는 산 채로 여호와 앞에 두었다가, 그것으로 속죄하고, 아사세를 위하 여 광야로 보낼지니라. 아론은 자기를 위한 속죄제에 수송아지를 들이되 자기와 집안을 위하여 속죄하고 또그두 염소를 가지고 해망문 여호와 앞에 두고 두 염소를 위하여 제비법되 한 제비는 여호와를 위하고 한 제비는 아사세를 위하여 할지며 아론은 여호를 와 위하여 제비법은 염소를 속죄제로 드리고 아사세를 위하여 제비법은 염소는 산채로 여호와 앞에 두었다가 그것으로 속죄하고 아사세를 위하여 광야로 보낼지니라 아론은 자기를 위한 속죄제에 수송아지를 들이되 자기와 집안을 위하여 속죄하고 또그두 염소를 가지고 해망문 여호와 앞에 두고 두 염소를 위하여 제비법되 한 제비는 여호와를 위하고 한 제비는 아사세를 위하여 할지며 아론은 여호를 와 위하여 제비법은 염소를 속죄제로 드리고 아사세를 위하여 제비법은 염소는 산채로 여호와 앞에 두었다가 그것으로 속죄하고 아사세를 위하여 광야로 보낼지니라 아론은 자기를 위한 속죄제에 수송아지를 드리되 자기와 집안을 위하여 속죄하고 또그두 염소를 가지고 해망문 여호와 앞에 두고 두 염소를 위하여 제비법되 한 제비는 여호와를 위하고 한 제비는 아사세를 위하여 할지며 아론은 여호를 와 위하여 제비법은 염소를 속죄제로 드리고 아사세를 위하여 제비법은 염소는 산채로 여호와 앞에 두었다가 그것으로 속죄하고 아사세를 위하여 광야로 보낼지니라 아론은 자기를 위한 속죄제에 수송아지를 드리되 자기와 집안을 위하여 속죄하고 또그두 염소를 가지고 해망문 여호와 앞에 두고 두 염소를 위하여 제비법되 한 제비는 여호와를 위하고 한 제비는 아사세를 위하여 할지며 아론은 여호를 와 위하여 제비법은 염소를 속죄제로 드리고 아사세를 위하여 제비법은 염소는 산채로 여호와 앞에 두었다가 그것으로 속죄하고 아사세를 위하여 광야로 보낼지니라 아론은 자기를 위한 속죄제의 수송아지를 드리되, 자기와 집안을 위하여 속죄하고, 또그두 염소를 가지고 해망문 여호와 앞에 두고, 두 염소를 위하여 제비법되한 제비는 여호와를 위하여 한 제비는 아사세를 위하여 할지며, 아론은 여호와를 위하여 제비법은 염소를 속죄제로 드리고, 아사세를 위하여 제비법은 염소는 산채로 여호와 앞에 두었다가 그것으로 속죄하고, 아사세를 위하여 광야로 보낼지니라. 아론은 자기를 위한 속죄제에 수송아지를 들이되 자기와 집안을 위하여 속죄하고 또그두 염소를 가지고 해망문 여호와 앞에 두고 두 염소를 위하여 제비법되 한 제비는 여호와를 위하고 한 제비는 아사세를 위하여 할지며 아론은 여호를 와 위하여 제비법은 염소를 속죄제로 드리고 아사세를 위하여 제비법은 염소는 산채로 여호와 앞에 두었다가 그것으로 속죄하고 아사세를 위하여 광야로 보낼지니라 아론은 자기를 위한 속죄제에 수송아지를 들이되 자기와 집안을 위하여 속죄하고 또그두 염소를 가지고 해망문 여호와 앞에 두고 두 염소를 위하여 제비법되 한 제비는 여호와를 위하고 한 제비는 아사세를 위하여 할지며 아론은 여호를 와 위하여 제비법은 염소를 속죄제로 드리고 아사세를 위하여 제비법은 염소는 산채로 여호와 앞에 두었다가 그것으로 속죄하고 아사세를 위하여 광야로 보낼지니라 아론은 자기를 위한 속죄제에 수송아지를 들이되 자기와 집안을 위하여 속죄하고 또그두 염소를 가지고 해망문 여호와 앞에 두고 두 염소를 위하여 제비법되 한 제비는 여호와를 위하고 한 제비는 아사세를 위하여 할지며 아론은 여호를 와 위하여 제비법은 염소를 속죄제로 드리고 아사세를 위하여 제비법은 염소는 산채로 여호와 앞에 두었다가 그것으로 속죄하고 아사세를 위하여 광야로 보낼지니라 아론은 자기를 위한 속죄제에 수송아지를 드리되 자기와 집안을 위하여 속죄하고 또그두 염소를 가지고 해망문 여호와 앞에 두고 두 염소를 위하여 제비법되 한 제비는 여호와를 위하고 한 제비는 아사세를 위하여 할지며 아론은 여호를 와 위하여 제비법은 염소를 속죄제로 드리고 아사세를 위하여 제비법은 염소는 산채로 여호와 앞에 두었다가 그것으로 속죄하고 아사세를 위하여 광야로 보낼지니라 아론은 자기를 위한 속죄제에 수송아지를 들이되 자기와 집안을 위하여 속죄하고 또그두 염소를 가지고 해망문 여호와 앞에 두고 두 염소를 위하여 제비법되 한 제비는 여호와를 위하고 한 제비는 아사세를 위하여 할지며 아론은 여호를 와 위하여 제비법은 염소를 속죄제로 드리고 아사세를 위하여 제비법은 염소는 산채로 여호와 앞에 두었다가 그것으로 속죄하고 아사세를 위하여 광야로 보낼지니라. 아론은 자기를 위한 속죄제의수송아지를 들이되 자기와 집안을 위하여 속죄하고 또그두 염소를 가지고 해망문 여호와 앞에 두고 두 염소를 위하여 제비법되 한 제비는 여호와를 위하고 한 제비는 아사세를 위하여 할지며 아론은 여호를 와 위하여 제비법은 염소를 속죄제로 드리고 아사세를 위하여 제비법은 염소는 산채로 여호와 앞에 두었다가 그것으로 속죄하고 아사세를 위하여 광야로 보낼지니라 아론은 자기를 위한 속죄제의수송아지를 들이되 자기와 집안을 위하여 속죄하고 또그두 염소를 가지고 해망문 여호와 앞에 두고 두 염소를 위하여 제비법되 한 제비는 여호와를 위하고 한 제비는 아사세를 위하여 할지며 아론은 여호를 와 위하여 제비법은 염소를 속죄제로 드리고 아사세를 위하여 제비법은 염소는 산채로 여호와 앞에 두었다가 그것으로 속죄하고 아사세를 위하여 광야로 보낼지니라 아론은 자기를 위한 속죄제에 수송아지를 들이되 자기와 집안을 위하여 속죄하고 또그두 염소를 가지고 해망문 여호와 앞에 두고 두 염소를 위하여 제비법되 한 제비는 여호와를 위하고 한 제비는 아사세를 위하여 할지며 아론은 여호를 와 위하여 제비법은 염소를 속죄제로 드리고 아사세를 위하여 제비법은 염소는 산채로 여호와 앞에 두었다가 그것으로 속죄하고 아사세를 위하여 광야로 보낼지니라 아론은 자기를 위한 속죄제에 수송아지를 드리되 자기와 집안을 위하여 속죄하고 또그두 염소를 가지고 해망문 여호와 앞에 두고 두 염소를 위하여 제비법되 한 제비는 여호와를 위하고 한 제비는 아사세를 위하여 할지며 아론은 여호를 와 위하여 제비법은 염소를 속죄제로 드리고 아사세를 위하여 제비법은 염소는 산채로 여호와 앞에 두었다가 그것으로 속죄하고 아사세를 위하여 광야로 보낼지니라 아론은 자기를 위한 속죄제의 수송아지를 들이되 자기와 집안을 위하여 속죄하고 또그두 염소를 가지고 해망문 여호와 앞에 두고 두 염소를 위하여 제비법되 한 제비는 여호와를 위하고 한 제비는 아사세를 위하여 할지며 아론은 여호를 와 위하여 제비법은 염소를 속죄제로 드리고 아사세를 위하여 제비법은 염소는 산채로 여호와 앞에 두었다가 그것으로 속죄하고 아사세를 위하여 광야로 보낼지니라 아론은 자기를 위한 속죄제의 수송아지를 들이되 자기와 집안을 위하여 속죄하고, 또그두 염소를 가지고 해망문 여호와 앞에 두고, 두 염소를 위하여 제비법되한 제비는 여호와를 위하고, 한 제비는 아사세를 위하여 할지며, 아론은 여호와를 위하여 제비법은 염소를 속죄제로 드리고, 아사세를 위하여 제비법은 염소는 산채로 여호와 앞에 두었다가, 그것으로 속죄하고 아사세를 위하여 광야로 보낼지니라. 아론은 자기를 위한 속죄제의 수송아지를 들이되 자기와 집안을 위하여 속죄하고, 또그두 염소를 가지고 해망문 여호와 앞에 두고, 두 염소를 위하여 제비법되한 제비는 여호와를 위하고, 한 제비는 아사세를 위하여 할지며, 아론은 여호와를 위하여 제비법은 염소를 속죄제로 드리고, 아사세를 위하여 제비법은 염소는 산 채로 여호와 앞에 두었다가, 그것으로 속죄하고 아사세를 위하여 광야로 보낼지니라. 아론은 자기를 위한 속죄제에 수송아지를 들이되 자기와 집안을 위하여 속죄하고 또그두 염소를 가지고 해망문 여호와 앞에 두고 두 염소를 위하여 제비법되 한 제비는 여호와를 위하고 한 제비는 아사세를 위하여 할지며 아론은 여호를 와 위하여 제비법은 염소를 속죄제로 드리고 아사세를 위하여 제비법은 염소는 산채로 여호와 앞에 두었다가 그것으로 속죄하고 아사세를 위하여 광야로 보낼지니라 아론은 자기를 위한 속죄제에 수송아지를 드리되 자기와 집안을 위하여 속죄하고 또그두 염소를 가지고 해망문 여호와 앞에 두고 두 염소를 위하여 제비법되 한 제비는 여호와를 위하고 한 제비는 아사세를 위하여 할지며 아론은 여호를 와 위하여 제비법은 염소를 속죄제로 드리고 아사세를 위하여 제비법은 염소는 산채로 여호와 앞에 두었다가 그것으로 속죄하고 아사세를 위하여 광야로 보낼지니라 아론은 자기를 위한 속죄제의 수송아지를 드리되 자기와 집안을 위하여 속죄하고 또그두 염소를 가지고 해망문 여호와 앞에 두고 두 염소를 위하여 제비법되 한 제비는 여호와를 위하고 한 제비는 아사세를 위하여 할지며 아론은 여호를 와 위하여 제비법은 염소를 속죄제로 드리고 아사세를 위하여 제비법은 염소는 산채로 여호와 앞에 두었다가 그것으로 속죄하고 아사세를 위하여 광야로 보낼지니라. 아론은 자기를 위한 속죄제에 수송아지를 들이되 자기와 집안을 위하여 속죄하고 또그두 염소를 가지고 해망문 여호와 앞에 두고 두 염소를 위하여 제비법되 한 제비는 여호와를 위하고 한 제비는 아사세를 위하여 할지며 아론은 여호를 와 위하여 제비법은 염소를 속죄제로 드리고 아사세를 위하여 제비법은 염소는 산채로 여호와 앞에 두었다가 그것으로 속죄하고 아사세를 위하여 광야로 보낼지니라 아론은 자기를 위한 속죄제에 수송아지를 들이되 자기와 집안을 위하여 속죄하고 또그두 염소를 가지고 해망문 여호와 앞에 두고 두 염소를 위하여 제비법되 한 제비는 여호와를 위하고 한 제비는 아사세를 위하여 할지며 아론은 여호를 와 위하여 제비법은 염소를 속죄제로 드리고 아사세를 위하여 제비법은 염소는 산채로 여호와 앞에 두었다가 그것으로 속죄하고 아사세를 위하여 광야로 보낼지니라 아론은 자기를 위한 속죄제에 수송아지를 들이되 자기와 집안을 위하여 속죄하고 또그두 염소를 가지고 해망문 여호와 앞에 두고 두 염소를 위하여 제비법되 한 제비는 여호와를 위하고 한 제비는 아사세를 위하여 할지며 아론은 여호를 와 위하여 제비법은 염소를 속죄제로 드리고 아사세를 위하여 제비법은 염소는 산채로 여호와 앞에 두었다가 그것으로 속죄하고 아사세를 위하여 광야로 보낼지니라 아론은 자기를 위한 속죄제에 수송아지를 드리되 자기와 집안을 위하여 속죄하고 또그두 염소를 가지고 해망문 여호와 앞에 두고 두 염소를 위하여 제비법되 한 제비는 여호와를 위하고 한 제비는 아사세를 위하여 할지며 아론은 여호를 와 위하여 제비법은 염소를 속죄제로 드리고 아사세를 위하여 제비법은 염소는 산채로 여호와 앞에 두었다가 그것으로 속죄하고 아사세를 위하여 광야로 보낼지니라 아론은 자기를 위한 속죄제의 수송아지를 들이되 자기와 집안을 위하여 속죄하고, 또그두 염소를 가지고 해망문 여호와 앞에 두고, 두 염소를 위하여 제비법되한 제비는 여호와를 위하고, 한 제비는 아사세를 위하여 할지며, 아론은 여호와를 위하여 제비법은 염소를 속죄제로 드리고, 아사세를 위하여 제비법은 염소는 산채로 여호와 앞에 두었다가, 그것으로 속죄하고 아사세를 위하여 광야로 보낼지니라. 아론은 자기를 위한 속죄제에 수송아지를 들이되 자기와 집안을 위하여 속죄하고 또그두 염소를 가지고 해망문 여호와 앞에 두고 두 염소를 위하여 제비법되 한 제비는 여호와를 위하고 한 제비는 아사세를 위하여 할지며 아론은 여호를 와 위하여 제비법은 염소를 속죄제로 드리고 아사세를 위하여 제비법은 염소는 산채로 여호와 앞에 두었다가 그것으로 속죄하고 아사세를 위하여 광야로 보낼지니라 아론은 자기를 위한 속죄제에 수송아지를 들이되 자기와 집안을 위하여 속죄하고 또그두 염소를 가지고 해망문 여호와 앞에 두고 두 염소를 위하여 제비법되 한 제비는 여호와를 위하고 한 제비는 아사세를 위하여 할지며 아론은 여호를 와 위하여 제비법은 염소를 속죄제로 드리고 아사세를 위하여 제비법은 염소는 산채로 여호와 앞에 두었다가 그것으로 속죄하고 아사세를 위하여 광야로 보낼지니라 아론은 자기를 위한 속죄제에 수송아지를 들이되 자기와 집안을 위하여 속죄하고 또그두 염소를 가지고 해망문 여호와 앞에 두고 두 염소를 위하여 제비법되 한 제비는 여호와를 위하고 한 제비는 아사세를 위하여 할지며 아론은 여호를 와 위하여 제비법은 염소를 속죄제로 드리고 아사세를 위하여 제비법은 염소는 산채로 여호와 앞에 두었다가 그것으로 속죄하고 아사세를 위하여 광야로 보낼지니라 아론은 자기를 위한 속죄제에 수송아지를 드리되 자기와 집안을 위하여 속죄하고 또그두 염소를 가지고 해망문 여호와 앞에 두고 두 염소를 위하여 제비법되 한 제비는 여호와를 위하고 한 제비는 아사세를 위하여 할지며 아론은 여호를 와 위하여 제비법은 염소를 속죄제로 드리고 아사세를 위하여 제비법은 염소는 산채로 여호와 앞에 두었다가 그것으로 속죄하고 아사세를 위하여 광야로 보낼지니라 아론은 자기를 위한 속죄제에 수송아지를 드리되, 자기와 집안을 위하여 속죄하고, 또그두 염소를 가지고 해망문 여호와 앞에 두고, 두 염소를 위하여 제비법되한 제비는 여호와를 위하고, 한 제비는 아사세를 위하 여 할지며, 아론은 여호와를 위하 여 제비법은 염소를 속죄제로 드리고, 아사세를 위하 여 제비법은 염소는 산채로 여호와 앞에 두었다가, 그것으로 속죄하고, 아사세를 위하 여 광야로 보낼지니라.